2025년 4월 4일 오전 11시 22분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은 파면되었습니다. 윤석열은 전직 대통령이 되었고 그 시각 전직 국회 소추위원이 된 정청래입니다. 국민 여러분께 보고 말씀드립니다.
정청래!
헌법의 적을 헌법으로 물리쳐준 헌법재판소에 감사드립니다. 민주주의 적을 민주주의로 물리쳐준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국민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저희도 감사합니다.
피로 쓴 역사를 혀로 지울 수 없고 피로 쓴 헌법을 그 누구도 파괴할 수 없다. 이것이 민심이요, 이것이 헌법 정신이다. 이것을 증명해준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이 자랑스럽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윤석열은 감옥 속으로, 내란정당 국민의힘은 역사 속으로 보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란의 반역자를 용서할 수 없습니다. 내란 옹호, 내란 선동, 내란 부역자는 결코 용서해서는 안 됩니다. 내란 정당은 대선에 참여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그들을 단죄하지 않으면 그들이 우리를 단죄하려 할 것입니다. 내란 우두머리 피의자 윤석열은 이제 죄값을 단단히 치를 일만 남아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다시 시작입니다.
프랑스 공화국은 관용으로 건설되지 않는다. 오늘의 죄를 벌하지 않는다면 내일의 범죄에 용기를 주는 것이다. 알베르 까미가 한 말을 명심하고 신발끈 다시 묶고 전진합시다. 국민 여러분들의 도움으로써 같이 힘써준 국회 탄핵소추단 박은정 의원, 박선원 의원, 최기상 의원, 이영우 의원께도 여러분 감사의 말씀드리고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국민 여러분 고맙습니다.